안녕하십니까? 7월 12일 금요일 VOUK 뉴스데스크의 뉴스걸입니다. 먼저 정치기사입니다. 보리스 존슨은 자신이 수상이 된다면 계속해서 트럼프 대통령을 강력히 지지하는 영국 정치인이 될 것이라고 스카이뉴스에 말했습니다. 보수당 리더 경선 후보자는 미국 대통령이 누구든 비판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영국의 지도자는 누구든 간에 백악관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여야만 합니다. 목요일 스카이뉴스에서 언급한 존슨의 주장은 아직도 여론이 대록 대사의 사표를 놓고 자신을 겨냥하고 있는 것을 의식하고 한 발언으로 여겨집니다. 이어서 그는 이렇게 예민한 외교적 메시지이고 문제가 되면 영국의 보수당 리더 경선에 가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걸 알고 문건을 누설한 사람을 자세한 조사를 통해 반드시 찾아야 하며 필히 벌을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다음은 4명의 영국인이 중국에서 체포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수주우시 경찰에 의해 마약사범으로 체포된 사람은 총 19명인데 그중 16명이 외국인이며 현지의 외국어 학원을 중심으로 마약을 거래한 것으로 경찰은 보도하면서 7명의 교사와 9명의 외국인 학생이 포함되어 있다고 발표하였다고 텔레그라프 신문이 보도하였습니다. 이와 관련 베이징에 있는 대사관 대변인은 수요일 중국 기관과 접촉하고 있으며 영국인 4명은 영사 서비스를 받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참고로 중국은 금년에도 마약을 운송한 카나다인 2명의 사형을 집행했습니다. 다음은 영국에서 최장기 연속 근무하는 현역 경찰관의 소식입니다. 윌셔 카운티 경찰에 소속되어 있는 금년 74세의 현직 경찰관 리처드 워렌 특별경사는 50년째 경찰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받은 메달은 6개이지만 범인을 검거한 것은 5명에 불과합니다. 그는 아직 퇴역할 의사가 없다고 말합니다. 근무 연한에 비해 절대적으로 저조한 검거 실적에 대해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주된 업무는 사람들을 돕고 농촌 지역을 도보로 순찰하는 것입니다. 나는 모든 사람이 안전하게 지내기를 바랍니다. 필요하면 사람을 체포도 하지만 그런 목적으로 집을 나서지는 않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다음은 끊이지 않는 런던의 살인사건입니다. 금년 들어 76번째 나이프 살인 사건이 발생했다고 데일리 메일이 보도했습니다. 남부 런던 퍼얼리에 있는 피자 익스프레스 레스토랑에서 11일 밤 9시 10분경 발생한 싸움은 밖으로 옮겨나가 대로에서 칼로 찌르는 싸움으로 번졌고 10대 후반으로 보이는 청년은 9시 50분경 구조대의 노력에도 불구 사망했습니다. 출동을 받고 출동한 10여 대의 경찰차는 지역을 통제하고 수색을 한 결과 인근에서 2명의 자상을 입은 청년을 발견했고 그중 1명은 살인 혐의로 체포하였습니다. 사망자는 바로 이틀 전 그리니치에서 있었던 20대 청년이 칼에 찔려 죽은 사건에 이어 금년 들어 런던에서만 유사범죄로 사망한 76번째 피해자였습니다. 그보다 이틀 전 일요일에는 웸블리에서 총격을 받고 죽은 사건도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영국 방문 직전 칸 런던 시장을 향해 증가하는 런던 범죄를 줄일 생각이나 하라고 핀잔을 주었던 일도 있었습니다. 다음 소식은 일본에 있는 가상화폐 거래소가 해킹당했다는 소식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의하면 리믹스 포인트라는 도쿄에 있는 가상화폐 거래소가 해킹당하여 고객 소유 25억 엔 포함 회사 소유 등 총 35억 엔이 전자지갑에서 사라졌다고 보도하였습니다. 소식이 알려지자 리믹스포인트 주식은 하한가를 기록하며 19%가량 값이 폭락했고 주식을 팔려는 매도 주문이 너무 많아 급기야는 주식시장에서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해킹당한 코인은 비트코인을 비롯 5가지의 가상화폐였다고 알려졌습니다. Wimbledon 소식입니다. 여자 단식 파이널이 내일 토요일에 열릴 예정입니다. 세러나 윌리엄스와 시모나 하레프가 맞붙습니다. 두 선수 중 한 명은 235만 파운드를 받게 되고 게임에 진 선수는 118만 파운드를 받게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